Hit me and don't make me strong.
출근 있는데 퇴근이 없습니다. 예, 아직 장가를 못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예.
퇴근 시간이었다 보니까 사실 애기들하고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좀.
언제? 아무리 위원장이라 하지만 조합원의 의견을 청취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하는 순간 이거는 민주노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몸에 가식이 진짜 가식이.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주지부, 금속노조 경주지부의 가장 강력한 행동마 두 분을 모시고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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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예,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국 금속노동조합 경주지부 조직부장 2선째 하고 있는 김재영이라고 합니다.
예, 동지들 반갑습니다. 저는 금속노동조합 경주지부 조직부장 장경춘입니다.
경주지부에서 지금 조직부장 두 분께서 굉장한 그 에너지를 이렇게 쏟아붓고 계신데 하면서 뭐 애로사항은 없습니까?
뭐 애로사항이 왜 없겠냐마는 어려운 노동자를 위해서 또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그 젊음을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영광스럽다 생각하고, 또 이 땅에 많은 고통받는 노동자들 그리고 그 사회적 약자들이 좀 더 나은 조건에서 노동을 하고 자기 권리를 찾고 그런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제 젊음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노동자 여러분, 그리고 자기가 조금 약하다고 생각하신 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힘내시고 굳건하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애로사항을 물어봤는데 선거 출마한 줄 알았어요. <laughs>
애로사항은 출근이 있는데 퇴근이 없습니다. 퇴근이 없다 보니 예, 아직 장가를 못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가정도 좀 꾸리고 싶고 여가생활 좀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제가 주어진 여건이 그게 안 되다 보니 그게 좀 애로사항이고, 힘든 건 크게 없습니다. 뭐 미분적분보다는 노동조합 활동이 쉽기 때문에 뭐 크게 없지만 그래도 단지 그냥 집에 가면 좀 적적함, 예, 그런 게 좀 애로사항이지, 뭐 활동하는 거 있어서 싸움이면 싸움, 뭐 투쟁이면 투쟁, 뭐 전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예.
딱히 애로사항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제 코로나19 상황들로 인해서 노동조합 조합원들이 위축되고 있는 이런 현실들이 조금 안타깝고, 그로 인해서 경주지부 조직부장으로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사실 한계적인 부분들, 조합원들의 위축들로 인해서 좀 못하는 부분들이 좀 답답하고 아쉽고, 그리고 앞서 말했던 김재영 조직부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퇴근 시간이 없다 보니까 애기들하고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좀 그렇습니다.
퇴근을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퇴근을 하긴 하잖아요.
예, 뭐 지금 저희 지부장께서 워낙 예, 활동적인 측면에서 위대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퇴근이 불투명합니다.
<laughs>
예. 예, 그래도 뭐 행복합니다.
불규칙적이고 늦게 할 때도 있고.
예, 괜찮습니다.
최근에 민주노총에서 좀 많이 시끄럽죠. 예. 또 김명환 위원장이 노사정 야합안을 대의원대회에서 좀 계속 논의를 하려고 좀 강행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면서 민주노조의 근간이 흔들리는 게 아닌가 이런 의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코로나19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많이 위축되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 민주노총 지도부까지 노사정 원포인트를 이제 중집들의 의견을 취합하지 않은 상태, 그리고 김명환 위원장의 독단적인 상황들로 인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형태들이 과연 우리가 추구했던 민주노조이냐, 이것이 참 안타까울 따름이고, 어제 또 민주노총 위원장이 또 토론회를 통해서 발표한 것을 보면 좀 내로남불이라고 해야 되나요? 본인이 하고 있는 것을 잘못되지 않았고 오히려 정파 조직들로 인해서 지금 노사정 원포인트를 가로막고 있고 민주노총의 근간을 흔들고 있다라고 <clears throat> 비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자아낼 수밖에 없는 상황들, 이 민주노총 위원장으로서 과연 똑바르게 하고 있는 것인지 의문스러운 것도 좀 있습니다, 사실.
예, 저는 생긴 거와 달리 좀 젊습니다. 그래서 제가 2018년도 제주 4.3 항쟁 때 제가 처음으로 민노총 위원장님, 김명환 위원장 동지하고 백석근 사무총장님하고 같이 제주도에서 만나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때 제가 사진을 찍으면서 제가 페이스북 SNS에 제가 뭐라 올렸냐면 200만 민주노총 시대를 활짝 열어주시고 또 항상 건강하시고 굳건하시라고 제가 이제 응원의 멘트를 남겨서 SNS에 올렸습니다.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저는 그 게시물을 바로 삭제를 했습니다. 왜냐? 저는 민주노총 간부로고 금속노조 간부인 걸 상당히 자부심을 있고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작금의 민주노총은 과연 이게 조직제 노동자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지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 아무리 위원장이라 하지만 조합원의 의견을 청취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하는 순간 이거는 민주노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상당히 유감스럽고 지금 아무 말도 듣지 않고 독단적으로 일방통행 하시는 모습을 보고 과연 20대 30대 후발주자들, 우리 젊은 조합원들이 무엇을 보고 배우고 앞으로 민주노총을 어떻게 그런 지침을 따르고 그런 민주노총 정신을 이어받을지 저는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작금의 현실을 상당히 이제 개탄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빨리 이 문제가 정리가 돼서 제일 노총이 된 만큼 저희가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하고 또 중앙이나 지부나 지역에서 민주노총의 지침을 또 그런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정말 노동조합답게 정말 조직된 노동자로서 자본과 정권과 싸울 수 있는 힘 있는 조직이 빨리 갖춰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연배가 그렇게 많지 않지? 예.
예. 90년 말띠입니다. 예.
저는 86년 호랑이띠.
두 분이 이렇게 젊으신데도 이렇게 간부 활동도 하시고 활동하고 계신데, 경주지부의 조합원들 중에서도 20, 30대 조합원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분처럼 이렇게 젊은데 간부 활동하시는 분들은 또 흔치 않아요. 지금까지는. 지금 이 두 분께서 이 젊은 우리 금속노조의 젊은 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마디씩. 예.
노동조합을 처음 시작한 것은 한 10년 전쯤 다스에서 시작을 좀 했습니다. 그때 이제 다스에 처음 입사했을 때 참 민주노조의 강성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많이 지켜봐왔죠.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현장의 노동자지만 조합원이지만 우리의 목소리를 그래도 우리의 권리를 찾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은 어쨌든 선배 노동자들이 만들어주신 이 민주노조를 사수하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가 우리의 몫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제대로 활동하고 지켜나가지 않는다라면 과연 우리가 이제 정년까지 민주노조를 그리고 우리의 권리를 지켜나가면서 현장에 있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들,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활동을 좀 시작하게 됐고, 사실 지금 단위적으로 보면 많이 20, 30대의 동지들이 활동을 꺼려하고 권리만을 노리고 누리고 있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씩은 우리들이 좀 바꿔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우리가 정년퇴직할 때까지 민주노조 그리고 금속노조 그리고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매개체를 좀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그 중심에 어쨌든 20, 30대 노동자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함께 하기 위해서 저 또한 현장에서 노력하고 지부 조직 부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장균중 조직부장은 제가 조금 더 젊습니다. 사실 맞습니다. 이게 금속노조가 제조업 중심의 노동조합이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서비스 쪽이나 그 비제조업 쪽에서도 금속노조의 문을 많이 두드리고 있어요. 이게 뭐냐?
제조업도 시대가 변할수록 바뀐다 이거죠. 제조업 체질이 바뀝니다. 자, 그러면 조합원 연령대도 당연히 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금속노조도 20년, 20살이 됐습니다. 근데 앞으로 20년, 30년, 40년 이어오겠죠. 그럼 그때마다 세대는 바뀌고 젊은 피들이 수혈이 될 겁니다. 조합원들이 신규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지금 그 중심의 입장에서 젊은 조합원들은 제일 문제점이 일단 첫째 관심이 없습니다. 이미 선배들께서 해놓으신 모든 단협들, 그리고 이때까지 해왔던 그런 좋은 것들을 우리가 누리려고만 하지 이거를 지켜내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가장 문제입니다. 그래서 첫째 이거를 먼저 바꿔야 돼요. 두 번째, 선배들도 젊은 조합원들, 후발주자들이 들어오면 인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는 서로 마음의 문을 열고 인정할 거 인정하고 받아들일 거 받아주셔야지만이 우리가 화합된 힘으로 우리가 하나가 돼서 투쟁을 하고 저희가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투쟁에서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것이 세대 간의 문제로 벽으로 막히는 순간 금속노조는 더 이상 하나된 조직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우려스럽고요. 제가 젊은 사람으로서, 젊은 조합원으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배들도, 선배 노동자들도 밑에 후발주자들, 젊은 조합원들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 젊은 조합원들도 위에 선배 노동자를 선배로서 인정하고 또 존경할 부분은 존경하고 받아들일 부분은 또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금속노조가 힘 있는 노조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현장에서 일만 한다고 그게 끝이 아니라 단협책도 좀 보시고 규약 규정집도 좀 보시고, 모르면 인터넷 검색하시고 아니면 책을 찾아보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지식을 습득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 저희가 자본과 정권에도 대항할 수 있고 저희가 현장에서 그냥 일만 하는 노동자로 전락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선배라기보다는 중간 지대에 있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나이가 젊을수록 더 나서고 더 굳건하게 만들기 위해서 행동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좀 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선배로서 나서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나이가 어릴수록 더 배우고 더 나서서 행동해야 조직이 더 강해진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 젊은 사람들이 또 이 센스가 또 이 생각이 또 다르기 때문에 기성세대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전국에 많은 복수노조들이 있고 인지도 지금 8년째 지금 교섭권을 다른 노조의 교섭권을 대리 위임해 준 상황이고, 저는 우리가 교섭권이 없다는 표현을 싫어합니다. 교섭권은 우리에게 있죠. 우리 대리 위임해 준 상황이고, 이 상황에 우리가 지금 조합원들이 이제 많이 지쳤을 수도 있고, 또 저쪽 노조에서 지금 현재 교섭 대표 노조에게 또 지쳤을 수도 있고, 뭐 이런 부분도 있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 저희 조합원들이나 혹은 저쪽 지금 교섭을 하고 있는 노조의 조합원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면.
전국에 있는 복수노조 사업장 그리고 인지 컨트롤스 지회의 대응 관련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옳습니다. 전국에 투쟁하고 있는 동지들을 보면 그리고 대법원에서 판례를 보면 우리는 항상 옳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민주노조인 거고 금속노조입니다. 동지들, 우리는 옳게 행동합니다. 그리고 노동자로서, 노동조합으로서, 그리고 노동자를 위해서 항상 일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옳기 때문에 그렇게 밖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지들, 그리고 갈등하고 있는 동지들, 그리고 이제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노동조합이 인지컨트롤스 지회가 옳은 길만 걷겠습니다. 그 길에 함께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힘차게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 저는 좀 덧붙이자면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적인 공황이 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게 지금 그런 상황들이 드러나고 있고요. 많은 노동자들이 힘든 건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정권과 자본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정부는 노동자를 국민으로서 지켜줘야 되고 노동상권을 인정해줘야 되고, 자본은 노동자가 일할 수 있는 권리, 즉 생존권을 보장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정부와 자본은 어떻습니까? 정부는 자본가의 가진 자의 편에 서서 있는 사람만 더 챙겨주는 게 지금 현 시국입니다. 자, 그럼 자본은 어떻습니까? 더욱더 노동자의 모든 것을 가져가서 착취를 해서 자기 것만 현상 유지를 하려 합니다. 그럼 결국 그 피해는 어디로 오냐? 저희 노동자들한테, 정말 어려운 사람들한테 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직된 노동자로 뭉쳐야 됩니다. 하나된 노동자로 뭉쳐서 같은 목소리로 같은 방향성을 갖고 나아가야지만이 이 지금 횡포를, 이 정권과 자본의 횡포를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조합원으로 계신 동지들 힘내십시오. 발레오 만도지에 10년 만에 대표노조가 되어서 교섭에 진행 중입니다. 10년입니다. 인지컨트롤스지회도 8년 됐지만 앞으로 충분히 인지컨트롤스는 업어치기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저는 인지노동자의 저력과 그 눈빛과 그 힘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비조합원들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사측이 회사가 언제까지 여러분의 것을 보호해주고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저들은 비조합원이라 해서 더 잘해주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사측의 그런 사탕 발릴 말과 사측이 하자는 대로 하기 때문에 피해가 없는 것이지, 결국에는 비조합원들도 이걸 보시는 금속노조 조합원이 아닌 노동자들도 그 피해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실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힘있게 우리가 새로 시작한다 생각하고 우리가 금속노조 깃발 안에 뭉쳐서 인지노동자의 힘으로 이 시국을 타파해서 우리가 우리 권리를 지키고 우리의 생존권, 우리의 임금, 우리의 모든 복지성을 다시금 회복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길 소망하면서 다시 한번 인지노동자 동지들, 또 인지에 있는 모든 임직원 여러분들께 현명한 판단 하시길 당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힘이 막 쏟아나는 <laughs> 그런 발언들.
별 말씀을 과찬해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혼자 맞춰붙고.
예.
<laughs>
요 했으니까 요것을 맺어줘야지. 예.
경주지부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저희는 끄떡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전국 금속노동조합 경주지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19 상황들이 저희 현장으로 많이 내려오는 것은 사실이나 그들의 것을 내놓지 않고 노동조합에 있는 노동자들의 것에만 관심을 갖고 내놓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동지들, 이럴 때일수록 더 똘똘 뭉친다라면 그들이 자기들 것을 더 적게 갖고 갈 것이고 우리들의 권리를 빼앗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위축되고 후퇴한다라면 저들은 언제까지나 우리 것을 더 뺏으려고 할 것이 분명합니다. 동지들, 우리끼리 똘똘 뭉치고 하나 된다라면 자본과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금속노동조합입니다. 동지들, 끝까지 함께 하나로 뭉쳐서 우리의 권리, 노동자가 당연히 받아야 될 권리를 조합원들 동지들과 함께 지킬 수 있도록 최선봉에서 활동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금속노조 간부라는 것을 상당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저는 자부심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금속노조 안에서도 경주지부라 하면 최고로 단협이 잘 돼 있고 가장 투쟁과 가장 교섭을 잘하는 지부라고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것은 전부 선배 노동자들이 과거에 잘 해오셨기 때문에 저는 그 잘 차려놓은 밥상에 밥 맛있게 먹고 있는 후발주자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저 또한 이 모든 것을 잘 지켜내고 이것을 저 밑에 또 올라오는 후발주자들한테 잘 넘겨줘야 될 책임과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힘내셔야 됩니다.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각 사업장별로 전부 다 어렵고 괴로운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여기서 포기를 하고 여기서 지치면 정권과 자본은 저희의 모든 것을 빼들어갑니다. 저희가 나중에는 가진 게 없습니다. 금속노조 조합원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또 힘있게 우리가 단결된 힘으로 투쟁 잘하고 싸움 잘하는 경주지부 조합원답게 우리가 똘똘 뭉쳐서 하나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동지들 다시 한번 힘내시고 우리가 금속노조 조합원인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각 현장에서 안전제일 또 해주시고 우리가 휴가 잘 다녀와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곧 하계 휴가입니다. 경주지부 모든 조합원 여러분, 휴가 잘 다녀오시고 다치지 말고 사고 없이 또 하반기 투쟁 또 가열차게 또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휴가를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나갈 수 있는 금속노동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계 휴가 안전하게 다녀오십시오.
무사무탈하게 잘 다녀오시고 우리 다녀와서 힘차게 뜨겁게 우리가 정권과 자본에 맞서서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똑똑히.